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력회의 개선 모드 소개입니다. 제작자는 네이버 토탈워 카페 하이엘프 마등님이십니다. 먼저 세력회의 개선 모드는 쓰임이 없던 세력회의 미션 수행 시 보상을 좀 더 강화해 활용성 있게 만든 모드입니다. 세력회의를 소집하기 위해서는 게임 화면에서 보시면 왼쪽 상단 위 버튼을 누르시고 회의 소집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. 잘 아시겠죠? 자, 그럼 이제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등급별 세력회의 해금입니다. 제일 처음 귀족일 때 승상, 관내후일 때 사공태위, 여루는 사도와 태부까지 해금이 됩니다. 공일 경우에는 여루와 동일합니다. 왕부터는 한나라 관직체계로 변경되어 세력회의가 사라집니다. 추후 업데이트 내용으로 관직의 효과를 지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자, 두 번째는 관직의 장수 배치와 오행에 따른 효과입니다. 먼저 관직에는 오행에 맞게 관직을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같은 속성의 장수는 턴수만 추가되고 효과는 중첩이 안됩니다. 꼭 알아두시고요. 화면을 보시면 감시자인 간홍을 배치할 경우 세력회의에서 주는 미션을 주게 되고 성공에 따른 보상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아까 화면에서 보셨듯이 오행에 따라 버프와 페널티가 달라집니다. 그 오행에 따른 버프와 페널티는 이렇습니다. 한번 보시고 취향에 따라 게임을 하시면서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미션 보상입니다. 미션 성공 시 기본적으로 2,000원을 지급하고 전쟁이나 외교와 관련된 어려운 미션들은 보상으로 레어 무기를 지급하게 됩니다. 자, 네 번째는 호환성입니다. MTU, 퍼즐, WDG, 올캐댓 나라 등 관직을 수정하지 않는 모드와는 모두 호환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모드 매니저에서 일러 모드 위로 배치해 주시면 크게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모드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세력회의 모드를 구독하셔서 좀 더 풍성한 삼국지 토탈워를 즐기셨으면 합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